안녕하십니까, 쫑쌤입니다. 오늘은 서강대 자연계열 이 차 수리논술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 확통 문제가 출제됐는데요. 이거 전형적인 조건 확률 문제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수능 과정에 확률과 통계가 시험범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공부했던 학생이라면 조금 어려웠겠지만 할만한 문제였습니다. 바로 네, 일 번 풀면요. 자, 양성 반응이 나타나려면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실제 양성인 사람이 양성일 확률하고 실제는 음성인 사람이 양성일 확률이 있죠. 이 두 가지 케이스를 그대로 더해주면 되고요. 실제 양성인 사람의 확률은 R이죠. 이거 영부터 일까지의 소수로 표현해야 되니까. 그리고 양성일 확률은 일 마이너스 P. 그 다음 실제 음성인 사람은 일 마이너스 R이고요. 양성일 확률은 Q니까 이 둘을 그대로 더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일 알 일 빼기 P 더하기 일 마이너스 R Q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자, 이 번 문제는 음성 반응이 나타났을 때라는 조건이 붙은 거예요. 얘를 조건부라고 보통 부릅니다. 그래서 해설지 보면 막 기호가 P, A bar B 뭐 이런 거 있는데요. 그런 복잡한 기호를 꼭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일 번처럼 말로 예쁘게 쓰셔가지고 확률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음성 반응이 나타나려면 양성 반응의 여사건이잖아요. 그럼 분모가 일 마이너스 여기 있는 아까 했던 그 분모 그대로 여기다가 다 꽂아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 넣고요. 분자는 실제 감염됐을 확률이니까 실제 감염자가 음성 반응이 나올 확률을 곱하면 되죠. 실제 감염자가 R, 음성 반응이 나타날 확률이 P니까 요게 그냥 바로 정답이에요. 정리해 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죠. 일 다시 삼 번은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비용이 일 들려면 실제 음성인 사람이 음성 진단을 받거나 실제 양성인 사람이 양성 진단을, 그러니까 재진단을 받으면, 잘 진단을 받으면 되죠. 그래서 확률이 R 일 마이너스 P 또는 일 마이너스 R 일 마이너스 Q 이렇게 되겠고, 일 더하기 알파는 감염된 사람이 음성 판정을 받는 거죠. 그래서 알피가 되겠죠. 다음 일 더하기 베타는 감염이 안 됐는데 음, 양성 진단을 받은 사람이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R, Q 요렇게 해서 기대값은 위랑 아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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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더하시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엑스는 일 더하기 알파 R P 플러스 베타 일 마이너스 R Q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위아래 그냥 곱해주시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일 다시 삼 번에서 구한 평균 이엑스가 일 더하기 알파 알피 플러스 베타의 일 마이너스 알큐죠. 근데 요 부분에다가 얘를 뚝 하고 대입하면 식은 일 더하기 사 베타 일 마이너스 알파 알 피 플러스 베타 일 마이너스 알큐가 됐죠. 여기 이 양쪽에 일 마이너스 알의 베타가 공통이죠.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 베타 여기 사 피 더하기 큐죠. 근데 저는요, 여기 부분만, 이 부분만 산술기하 평균 정리를 쓰려고 해요. 이거 좀 고급진 산술기하 평균 정리인데 보세요. 이 부분만 어떻게 정리하냐면 사 피 더하기 큐에 이식 피분의 일 더하기 큐분의 일은 그대로 이 둘을 곱하고요. 얘가 지금 주인공이죠. 어쨌든 곱하면 이렇게 곱하면 사, 이렇게 곱하면 일, 이렇게 곱하면 피분의 큐죠. 마지막 이렇게 곱하면 큐분의 사 피고, 쟤는 사 더하기 일은 그냥 그대로 두고 여기만 산술기하 평균 정리를 이대로 쓰는 거예요. 이 루트에 사 됐죠. 단 등호는 이렇게 같을 때, 이렇게 같을 때니까 p분의 q는 q분의 사 피고요. q제곱은 사 피 제곱이고 q는 이 피죠. 이렇게 만들어진 걸 여기다가 이대로 넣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P 더하기 이 피분의 일은 이 피분의 삼이죠. 이게 m이니까 p는 이 엠분의 삼, q는 두 배 하니까 m분의 삼, 이렇게 해서 산술기하 평균 정리로 답이 나왔습니다. 해설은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그냥 풀었습니다. 자, 그럼 이 번으로 가죠. 네, 이 다시 일 번은 얼핏 보면 우리가 적분에서 자주 쓰는 얘기인데요. 이걸 증명하라고 하니까 상당히 곤란하네요. 자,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소문자 에이치엑스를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라고 하고요. 대문자 에이치엑스를 integral 에이치엑스 디엑스라고 하려고 해요. 부정적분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h prime x는 소문자 에이치엑스고 쟤는 양수이므로요. 쟤가 양수니까 h prime이 양수죠? 이 말은 에이치엑스가 증가함수란 뜻이죠. h 미분한 게 양수면 본함수는 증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에이치비가 에이치에이보다 크겠죠. 증가함수니까. 이 말은 에이치비 빼기 에이치에이가 양수라는 말이고, 쟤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소문자 에이치엑스가 양수라는 거죠. 같은 말이죠. 그럼 얘는 a에서 b까지 지엑스 빼기 에프엑스가 영보다 같거나 크다, 영보다 크다는 말이므로 a에서 b까지 지엑스가 A에서 B까지 에프엑스보다 큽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쫙 읽어보면 뭐 그냥 비슷한 말이 전개된 것 같은데 미분한 게 양수면 본함수가 증가함수다, 이 논리를 가지고 충실하게 이용했습니다. 여러 번 곱씹어서 살펴보셔야 될 듯해요. 자, 다음 넘어갑니다. 이 다시 이 번은 의미는 이런 의미죠. 보세요. 어떤 함수가 이렇게 증가함수면 일에서 이 사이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증가함수면 요 넓이는 에프 일이죠. 높이가 에프 일이고 밑변이 일이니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적분은, 여기 있는 이 적분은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사각형은, 이 사각형은 높이가 에프 이니까 에프 이죠. 이 순서대로 지금 증가함수는 이렇게 넓이 관계에 의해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자, 이 얘기를 그대로 조금 더 논리 있게 전개해 보면요. 여기다 하겠습니다. 보세요. x가 일부터 이 사이에서는 에프 일보다 에프엑스가 크고 에프 이보다 더 작죠? 여기다가 그대로 적분을 씌워보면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를 씌워보면 요게 그냥 에프 일이죠? 여기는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여기는 그냥 에프 이죠. 자, 요, 요 관계를 그대로 두 번째 x가 이부터 삼까지를 하시면 에프 이보다는 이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더 크고요. 에프 삼보다 더 작다. 이렇게 가면 f의 엔 마이너스 일은 integral, integral 엔 마이너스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에프엔 이렇게 되겠고요. 한 번 더 f의 n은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에프엔 플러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자, 여기를 정리합니다. 이렇게 부등식이 쭉 생기는 걸 쭉 다 순차적으로 더하면 왼편에는 에프 일 플러스 에프 이 플러스 점점점점 f의 n 빼기 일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적분을 쭉 더하면 integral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고요. 오른쪽에 에프 이, 에프 삼, 에프엔까지 더하면 에프 이 쭉 증가해서 에프엔까지 이렇게 증가하잖아요. 자, 요쪽 부분에 양변에 에프 이를 그대로 더하시면 에프 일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쪽에 에프 이를 더했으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 에프엔이 되겠죠? 에프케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 부등식의 왼편을 얻었고요. 오른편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 식에다가 양변에다가 이거 보세요. 에프엔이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얘를 하나씩 왼편 오른편에 추가하면 에프일, 에프일 플러스 에프이 플러스 점점점 f의 n 빼기 일에다가 에프엔을 추가했고, 오른쪽은 일부터 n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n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추가했습니다. 요 녀석을 이 식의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각자 더했다는 거죠. 그럼 얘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프케이고요. 이쪽은 integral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돼서 최초의 저 부등식의 이쪽 부분이 완성된 거죠. 이렇게 해서 왼쪽 오른쪽의 부분을 정리해서 부등식을 완성했습니다. 결국은 이 이야기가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흐르는 중요한 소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다시 삼 번으로 가요. 자, 이 문제 설명에 앞서서 아까 답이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얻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는 등호를 붙여도 괜찮아요. 근데 거꾸로 등호를 붙인 답을 얻었는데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요건 되고 요건 안 되니까 이 다시 이 번의 답에 등호가 제가 없게 풀었지만 붙여도 괜찮다는 얘기고요. 문항 이 다시 삼 번은 제시문 마가 샌드위치 정리라고 일명 부르는 거죠. 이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하여, 이용하여 문항 이 다시 삼하고 이 다시 사에 답하시오 이렇게 했으므로 정적분으로 고치시면 이 문제 틀리는 거예요. 이 다시 이 번에서 요 성질을 얻었잖아요. 그럼 이걸 여기다가 그대로 적용해서 여러분 여기 있는 이 녀석 있잖아요. 얘를 에프케이라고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얘가 증가함수죠. 이 다시 이 번의 조건이 증가함수여야 되니까, 연속인 증가함수여야 되니까, 그렇다면 그대로 여기다가 에프케이를 K의, K의 P제곱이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여기다 꽂아 넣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의 P제곱 플러스 integral 일부터 n까지 x의 P제곱 dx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P제곱 integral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x의 P제곱 dx. 지금 이대로의 식에다가 요 녀석을 갖다가 끼운 거죠. 여기에 n의 p 플러스 일 제곱을 모든 항에 예쁘게 그대로 곱해줍니다. 그러면 n의 p 플러스 일 제곱에다가 일의 p제곱 integral 일부터 n까지 x의 p제곱 dx n의 p 플러스 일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p제곱, 이쪽은 n의 p 플러스 일 제곱분의 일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x의 p제곱 dx고요. 그냥 적분을 하면 되는 것들이죠.
n의 p 플러스 일 제곱분의 일, 일 더하기 p 플러스 일분의 일, n의 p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일의 p 플러스 일 제곱, 이쪽은 n의 p 플러스 일 제곱분의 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p제곱, n의 p 플러스 일분의 일 제곱, p 플러스 일분의 일, n 플러스 일의 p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일의 p 플러스 일 제곱이죠. 여기가 요렇게 괄호가 하나 더 있네요. 그쵸? 그러면 이제 극한만 limit를 붙여서 극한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여기다가 limit를 붙였다고 치시고 limit를 붙이면 여기 등호가 생기죠? 여기가 계산을 할 건데요. 요 녀석이 여기 와서 n의 p 플러스 일 제곱분의 일 이렇게 붙여버리면 얘가 일 되죠? 얘는 영이 되고요. 요렇게 붙이면 어차피 영이니까 남은 건 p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았고요. 극한이 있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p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았죠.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양쪽의 극한이 같으니까 가운데 있는 녀석의 극한은 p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렇게 마무리하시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거 적분으로 고쳐서 풀면 틀립니다. 자, 마지막 이 다시 사 번은요. 이 다시 이 번에서 얻었던 이 부등식 있잖아요. 이걸 이 다시 삼 번하고 사 번에 그대로 이용하는데 여기 에프케이라는 함수가 여기 있어요. 근데 얘가 감소함수예요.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루트 x분의 일이면 x가 양수에서만 요렇게 감소하는 분수함수 느낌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긴 증가함수니까 얘를 바꿔야 돼요. 증가함수로. 그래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로 요 자리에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케이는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로 바꿨어야 돼요. 왜냐? 증가함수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니까. 증가함수를 이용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요렇게 두고 그대로 넣는 거예요. 쏙 하고 제자리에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integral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 dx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마이너스 루트 k분의 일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 dx 이렇게 그대로 여기다가 식을 썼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이게 사실은 얘니까 마이너스 일을 곱해 주시면 여기가 일 빼기 integral 플러스 일부터 n까지 루트 x분의 일 dx 부등호 방향 바뀌었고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k분의 일 이쪽도 바꿔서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루트 x분의 일 dx 이렇게 됐고요. 여기 앞에 루트 n분의 일이 있으니까 그대로 여기다가 저식을 만들려고 루트 n분의 일을 곱했습니다. 이대로 루트 n분의 일을 곱했어요.
루트 n분의 일을 곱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limit를 붙이려고 합니다. 그럼 그대로 limit 붙이면서 등호 추가하면서 다 붙였다 치고 계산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 루트 n 빼기 일이고 앞에 루트 n분의 일이 있고요. 이쪽은 limit의 주인공이니까 별표라고 제가 칠게요. 여기 루트 n분의 일이 있고 안에 있는 녀석이 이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이죠. limit가 여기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에 극한은 이고요. 쟨 주인공이고 여기도 분배해서 보면 극한 이죠. 그래서 좌우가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같아지니까 정답이 이 이렇게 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강대 문제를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경희대 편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